이 연습했냐? 가이트? 네? 스낵 먹는 거 연습했어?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가이트. 어울려, 어울려! <laughs> 그래, 다시 태어나도록 해. 어, 저키보드 소리 겁나 크다, 저거. 아! 제 건, 네. 음, 괜찮아. 수고했어요. 음, 1백 번째야. 실화냐 저거. 초롱이는 아니다. 다들 알지? 우리 초롱이는 저렇게 못 짖어요. 저기. 보더 콜리래. 보더 콜리. 보다 퀄리. 우리 초롱이한 번도 안 문다니까. 이빨을집어낸 적이 없어. If they think you're weak, they might try something. Now, there's a second gate that'll get you access to the lower level. Blow it! Point don't hurt me! 저거 두명이랑 그런 거왜 깨는 거에요 그냥, 그냥 깨는 겁니다. 그냥. 할거 없으니까. 버릇이에요, 버릇. 아, 저런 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구나. 내가 게임할 때 뭔가 조심해야겠는데? <laughs> 아, 진짜네. 음, 음. 필요없는 거 하면 안 돼. 내가 요즘 필요없는 걸 너무 많이 하는구나. 조명 깨는 거 물어보시는 분이 있네. 버릇이에요, 버릇. 네. 위님 어서오세요. 나무이 없는데? 하긴 너가 하면, 너가 얘기하면 다 믿는 것 같긴 하더라. 우리 <laughs> 민머리 <laughs> 네 사기를 어, 쳐볼까? 대머리가 <laughs> 오토바이 빨라진다고 <laughs> 그래고는 <그럴 거는. 웃음> <laughs> 공기에 정량을 주기 위해서 여러분들 대머리. 대머리가 확실히 빠르긴 해. 8강 할때 틀리다니까 진짜? 진짜로? 8강을 해보면 알아. 어차피 내가 무슨 말해도 안 믿을꺼면 대신 귀여운 알파카를 드리겠습니다님 어서오세요 나는 워낙 빨라서 머리를 길렀지 일부러 어이 뭐야 탈출했네 어. 타 그냥 빨리 사만 타면 돼경찰차 아, 다리가 와, 새끼들 와, 새끼들 와, 와, 세기 와, 세기들 님 어서 오세요들엉덩이들엉세기띠 잠깐만 경찰차 있는데. <목소리> 안녕하세요 세규들 오제이들 스키 J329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대하더님 추천 감자연 이런 거는 참고로 여러분들 미니맵을 잘 봐야 돼 미니맵을 보고 피하는 거거든 이거 다 뭐 잘못하면 마다 죽겠는데. 응. 아카로 음. 오면은 거의 죽을 맛일텐데죽죽어그 d e <놀람> 갈 <놀람> e c k w e l 간가 t 게 u s t e e c 공삼동이님 어서 오세요. 아, 물에 빠졌어 어, 도띠 음. 아. 이리 왜? 왔지? 출근했냐? 아, 내시면 지금 출근했구나. 다 엘리트, 엘리트 길로 오시는 거지. 어 탈광아 짧어? 너..너 하늘에 있는 거 아니지? 하늘에 있냐? 아 지금 염 터지네 일단 아하하す상 밑줄님 어서 오세요. 용감한 비님님 음. 어서 세요찾았습니다권어흐 나 거기 들어와서 뭐해 씨. 미미가 거기 킹왕짱이야. 일단 개판 조직은 들어오기 빡세요. 아무나 못 들어와요.